서울시 마포구에서 가장 싼 공급 34평 아파트 Top 10을 소개합니다. 10위에 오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아현동에 위치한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14년에 지어진 총 3,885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아파트는 최근 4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20억 125만원입니다. 9위에 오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아현동에 위치한 마포 더클래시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22년에 지어진 총 1,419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마포 더클래시 아파트는 최근 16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19억 7,812만원입니다. 8위에 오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염리동에 위치한 마포자이 더센트리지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18년에 지어진 총 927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마포자이 더센트리지 아파트는 최근 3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18억 1,333만원입니다. 7위에 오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공덕동에 위치한 래미안 공덕 5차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11년에 지어진 총 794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래미안 공덕 5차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17억 9,500만원입니다. 6위에 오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상수동에 위치한 래미안 밤섬 리베뉴 아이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14년에 지어진 총 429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래미안 밤섬 리베뉴 아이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17억 2천만 원입니다. 5위에 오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아현동에 위치한 마포 센트럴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17년에 지어진 총 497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마포 센트럴 아이파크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15억 9,500만 원입니다. 4위에 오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공덕동에 위치한 공덕 삼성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1999년에 지어진 총 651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공덕 삼성 아파트는 최근 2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14억 원입니다. 3위에 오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연남동에 위치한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03년에 지어진 총 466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12억 8천만 원입니다. 2위에 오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염리동에 위치한 중앙 하이츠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1998년에 지어진 총 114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중앙 하이츠 아파트는 최근 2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10억 5,500만 원입니다. 1위에 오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에 위치한 상암 월드컵파크 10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2010년에 지어진 총 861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상암 월드컵파크 10단지 아파트는 최근 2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9억 8,500만 원입니다. 지금 바로 채널 구독 후 다른 지역 부동산 정보도 확인해보세요.